네가 왜 다른 사람 때문에 네 인생을 망쳐? 왜?
내 인생이요? 내 인생이 어디 있는데요? 왜 엄마 마음대로 내 인생을 정해놓고 <laughs> 나를 괴롭혀요?
지긋지긋해?
너는 힘들면 힘들수록 숨는구나. 연락은 다 피하고 여기서 이러고 있을 줄 몰랐네.
이제 그만 염치 없을래. 난 이모 이제 이모도 이모 인생 살면 좋겠어.
뭐라고 해야 할까? 내 오기와 치기로 얼룩진 시간들이었다고.
저는 오늘 죽음처럼 긴 하루를 보냈습니다.
어, 왔니?
아니, 뭐 하는 거야 이 시간에 민원 들어오게.
<laughs> 왔네. 왜 그러고 있어? 들어와.
뭐 밥했어?
국이랑.
또?
소세지.
너 이제 열여덟이야 임마. 선택할 수 있는 길이 무궁무진하다고. 알아? 앞으로 어떻게 살지, 뭘 해야 할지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봐.
잘 지냈어요?
수영 씨는요?
잘 지내려고 했어요.
나도 잘 지내려고 했어요.